나는+ 나는 흰눈 눈처럼 하얀 고양이지 나는+ 나는 흰눈 솔방울로 드리블을 하지 나는+ 나는 흰눈 우리 엄마는 하양이지 나는+ 나는 흰눈 우리 엄마는 밤 양보가 절대 없지 나는+ 나는 흰눈 꼬리를 늘어뜨리고 나무를 오르지 나는+ 나는 흰눈 바람소리에도 놀라 자빠지지. 結構遠く。<laughs> <laughs> 오늘도 영상 시청 고맙습니다 동네 고양이를 사랑하는 마음 좋아요와 구독 댓글로 표현할 수 있어요.